안녕 애널 서커들. 오늘 너희들이 빨아야 할 애널은 바로 마블 유니버스 서사와 키치 문화야. 벌써부터 역겹지? 크크. 우선 마블 유니버스는 SF, 액션, 히어로, 즉 장르 영화의 성격이 있지만 2008년 아이언맨을 시작으로 현재까지 영화 드라마가 총 41편 로키 시즌 2까지 작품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마블 유니버스 서사를 무시할 순 없어. 하지만 현대 문화는 대개 키치 문화 성격이 강해. 키치 문화가 뭐냐면 탕후루 같은 거야. 빨리 만들어서 자극적인 입맛으로 소비자를 끌어모아 빨리빨리 소비해버리는 문화. 그게 바로 키치 문화인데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으면 니들이 알아서 검색해봐. 가뜩이나 스마트폰으로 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 30초를 가치 있게. 이런 영상에 길들여지다 보니 서사보다 자극적이고 즉각적인 정보에 익숙해지는 건 어쩔 수 없잖아. 안 그래, 애널서커들아? 그러니 토끼 사정 시간보다 집중 못하는 정신 산만하고 광기, 섹스, 무지성에 빠져드는 애널서커들에게 마블 유니버스 서사를 떠 먹여줘야 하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한 거 아니겠어? 그럼 마블 유니버스의 서사는 다음 시간에 알아보자. 잘 있어, 애널서커들. 크크크.